여기가 뭐 위치는 후포 조금 지나서 약간 위에, 근데 이 어디 방파제, 어디 방파제 이름도 좀 까먹었네요. <laughs> 여기가 방파제도 아니고 백사장도 아니고 그렇다고 요 옆에 백사장이거든요. 그냥 뭐 아무 이름 없는 방파제입니다, 여기가. <laughs> 오, 입질이 딱 있었는데 지금 보이는 상황에서 요게 세이코 16호, 요게 진우 8호입니다. 미끼는 똑같이 청개비 이깨기 3마리. 입질. 왔어, 왔어, 왔어. 장어네, 장어. 아, 장어, 장어. 장어, 장어. 사이즈가 조금 크진 않은데 40 정도 되겠네요. <laughs> 요거 일단은 사이즈가 애매해갖고 얘는 일단은 방생을 하겠습니다. 여기가 그렇다고 보니까 조류가 나쁜 편은 아니거든요. 잔잔하게 있어도 그래도 좀 흘러갖고 이렇게 도는 느낌이라갖고 진짜 낚시하기에는 딱 좋은 공간인 것 같아요, 여기가. 대신에 이제 뭐 조금 이제 파도 치는 날 요런 데는 이제 여기가 앞이 이제 조금 이제 그거기 때문에 테트라가 조금 이제 앞쪽만 있고 여기 입구 쪽은 없어갖고 조금 위험하기 때문에 그런 때만, 예, 파도 많이 치는 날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예, 이쪽 편 미끼 한번 확인해 볼게요.
뭐 있는데? 와, 아까보다 조금 굵다. 아까보다 조금 굵은데요, 이거. <laughs> 아까보다 조금 더 굵은데 얘는 좀 깊이 삼켰어요. <laughs> 사이즈가 좀 어중간하니까. <laughs> 예, 요것도 일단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아까하고 비슷해요. 4자 조금 넘어요. 번호가 아, 입질 안 돼. <laughs> 아우씨. 후킹 하는데 빠진 느낌이에요. 다시 내려놨습니다, 일단. 분명히 다시 올 수도 있으니까. 1, 2분 맞네. 자, 일부러 놓친 건 아니에요. <laughs> 와. 미끼가 지금 먹고 요만큼 찌끄레기 남아있거든요. 아무래도 참다랑어가 좋죠. 황다랑어보다. <laughs> 분명히 뭔가 있는데. <laughs> 바늘 보이죠? 깨끗합니다, 바늘. <laughs> 와, 진짜 이거 진짜 무조건 잡아야 돼, 이거. <laughs> 이거는 무조건 잡아야 돼. 지렁이 완전히 먹음직스럽게 막 5마리 달아놨습니다. <laughs> 이 참. <laughs> 아, 이 감질맛 나는 입질된 이걸 지금 못 잡고 있으니, <laughs> 꼭 잡을 겁니다. <laughs> 한 마리를 본 이상, <laughs> 한 마리를 입질이 온 이상 한 마리를 일단 더 잡고 그렇게 종료를 해야겠네요. 아, 있는데 못 잡으면 진짜 문제 있는 거잖아요. <laughs> 바늘 사이즈가, 근데 지금 이제 아까 요게 진우 8호인데, 진우 8호 같은 경우에 아까 장어 4자도 진우 8호로 잡았거든요. <laughs> 원래 보통 장어 같은 경우에는 한 입에 이렇게 삼켜버리기 때문에 바늘하고는 상관없는데, 지금 요게 그러니까 깐죽깐죽 된다기보다는 먹다 뱉은 거 요런 느낌 보니까 돔 종류일 수도 있고 장어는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입질이 끊긴 지 지금 1시간 가까이 돼가니까 시간은 이제 딱 4시까지, 아니, 1시까지 하는 걸로 일단 하겠습니다. 오. 와, 지금 세 번째입니다. <laughs> 요 입질만 지금 세 번째입니다. 아, 밥 잘 챙겨 먹고. 네 번째인데. <laughs> 와, <laughs> 와, 그러게요. 지금 이제 딱 1시인데. <laughs> 아니, 방금 입질 딱 후킹 제대로 됐는데 빠지네요. 이게 뭐가. 일단 입질이 계속 있으니까 30분 정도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 되겠네. 도저히 제가 이거 밤에 잠 못 잘 것 같습니다. 제가 이것 때문에. <laughs> 왔다. 왔다. 와, 진짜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우와.
와, 진짜. 아, 참, 자꾸 <laughs> 끝끝내 잡았습니다, 한 놈. 아, 6자쯤 되겠네요. <laughs> 이제 접어야 되나 싶은 찰나에. <laughs> 많이 큰 건 아닌데 딱 먹을 사이즈입니다. 아, 제가 아까 느낀 거는 얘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일단은 얘는 회수하고 일단 정리를 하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잡았으니까 한 마리 잡고 철수한다고 했으니까. 아. 와, 이거 더 크다. 아, <laughs> 더 해야 되나요? 이거 <laughs> 갑자기. 와, 얘는 진짜 육자네. 얘는 진짜 실하네. 아, 요게 처음 거. 네, 세 번째 잡은 거. 사이즈 괜찮죠? 손가락 두 마디는 됩니다. 얘 조금 더 길죠? 조금 더 길죠? <laughs> 아, 근데 아까 그 큰 입질은 진짜 장어가 아닌 것 같아요. 장어는 한 번에 이렇게 딱 물어버리는데, 머리까지. 아까 그 입질이 진짜 감질맛 나게 머리만 딱 빼놓고 떼먹은 거 보면은 뭔가 다른 어종인 것 같아요. <laughs> 느낌은. 일단 얼굴은 못 봤지만. 아, 네, 오늘도 참 재밌게 했습니다. 그래도 나름 좀 늦은 시간이었지만은 늦게 시작하다 보니까 조금 시간에 조금 이제 구애를 약간 받는다는 느낌이었는데, 그래도 <laughs> 재밌게 하고, 뭐 이 발판도 진짜 좋아요. 여기가 포인트가. 예, 그래 놓으니까 이게 너울만, 파도만 좀 약하면은 여기서는 뭐 편하게 생활 낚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일단 아까 진짜 저거 한 마리가 지금 <laughs> 아직까지 마음에 걸리긴 한데 다음번에 여기를 한번 더 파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기회가 되면 또 올라올 수 있겠죠. 오늘은 일단 요 정리, 나머지 정리는 제가 마무리하고 오늘은 이제 여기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늦었는데 다들 좋은 밤 되시고요. 이만 <laughs> 마감을 이제 방종을 하겠습니다.